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긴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제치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가스는 점검이 필수. 자나깨나 가스 조심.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프로토스가 우리를 막고 있다. 놈들을 처치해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여기까지 왔군. 말해봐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뭐지? 빨리 말해. 뭐지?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말해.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답이 필요해. 뭐지? 여왕이 듣고 있노. 뭐지? 빨리 말해. 어서 하고 싶은 말이라도 말해봐라. 싸움이 시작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말해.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아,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여왕이 듣...
가스는 점검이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뭐지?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우리에겐 나 하고 싶은 말이 뭐지? 말해. 여왕이 듣고 있... 답이 필요해. 뭐지?
진화 완료.
말해봐라. 어서 말. 나는 군단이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답이 필요해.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네.
변이 완료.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창조적인 변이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노라. 답이 필. 말해. 어서 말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대담하게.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아, 이걸 못 보네요.
대담하게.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빨리 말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담하게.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자비를 하고 싶은 어서 말해.
탐지가 필요하다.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말해라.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알렉산더가 다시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답이 필요해. 적이 기절했다. 지금 차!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
계속 찾아나가. 여왕, 말해봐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싸움이 시작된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계속 찾아나가겠어. 말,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뭐지? 빨리.
미니맵 안 보나요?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광물이 있나요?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아, 아닌 것 같은데요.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여왕이 듣고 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대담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아, 동맹 기지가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차리세요.
즐길 준비가 되었게.
아, 이걸 못 보네요.
<laughs>
동맹이 공격받는데 뭐하니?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아, 이걸 못 보네요. 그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라.
모르면 맞아야죠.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우리에게 뭐지? 말해봐라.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봐라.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나는 군단이다. 소용없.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휴!
동맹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르님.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벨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죽음도 날 막지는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우리에게 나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뭐지? 빨리 말해. 답이 뭐지? 하고 싶은 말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봐.
그건 안 돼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빨리 말해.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말 여왕이 듣고 하고 싶은 말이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어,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아, 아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서 말이죠.
그 하고 싶은 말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말, 말해봐라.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대담하게 말해봐라. 난 뭐지? 빨리 말해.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자비는 없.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군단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말해.
그건 어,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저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전 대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상급으로 이름을 쓰거든요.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
내가 돌아왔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말해봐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감염의 힘은 강력한.
아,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빨리 말해. 적은 내 손 안에 있다. 어서 가서 처치해라. 여왕이 듣고 있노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 이걸 또 보네요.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뭐지? 빨리 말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미니맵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뭐지? 빨리 말해.
변이 완료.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벨시르 원시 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 주십시오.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답이 필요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큰 손실을 하고 싶은 말이다. 난 군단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다.
나는 군단이다. 대담하게.
놀랍고 좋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여왕이 듣고 있노라.
벨시르 원시 생물이 이 세상에 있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서둘러 구하지 않으면 기회를 영영 놓칠 겁니다.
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구하셨군요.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아, 아, 제 말은 아, 아 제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아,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난 계속 하고 싶은 말이라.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 이걸 못 보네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우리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감염이 두 배, 힘도 두 배, 안전해.
답이 필요해.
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미니맵 안 보나요?
난 계속 찾아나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창조적인 변이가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왔군. 어서 마.
말해봐라. 뭐지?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 그건 아니죠. 혹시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엄천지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고.
적을 기절시켰다.
똑바로 차리세요.
죽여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답이 뭐지? 어서 말해. 뭐지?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지? 빨리 뭐지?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그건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그건 아니. 아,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말해. 뭐지? 말해봐라.
변이 완료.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승리는 나의 것이다.
시작!